예, 존경하는 서명옥 의원님의 질의는 저희 여가위 위원님들의 모두의 관심사입니다. 그래서 매우 중요한 지적을 하셨는데요. 뭐 자료는 저희 여가위 위원들이 모두 다 공유할 수 있도록 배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어, 차관님, 저는 인신매매 방지법에 대해서 질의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인신매매 방지법이 이천이십일 년 사월 달에 이게 통과가 됐어요. 그래서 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이 되었는데 여기 십오 조 이 항에 보면은요. 지역 인신매매 등 피해자 권익 보호기관을 각 지자체에 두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법 시행 이 년 팔 개월이 넘도록 지역 피해자 보호기관이 단 한 곳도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거는 파악하고 계시죠?
예, 그렇습니다.
예. 이러다 보니까 지난 이십삼 년도 결산에서도 이런 지적을 받으셨습니다. 피해자 보호의 사각지대가 발생하니 지역기관을 조속히 설치하라, 이런 지적 받았는데 올해도 또 똑같은 지적을 받으십니다. 그래서 어려움이 있다는 거 압니다. 일단 희망하는 지자체가 없고 강제로 설치할 수 없고 이런 어려움이 있는 건 알겠는데, 제가 갖는 궁금증은 이게 여성가족부가 이 문제에 있어서 굉장히 소극적인 것 아니냐, 기계적으로 수요조사만 반복하고 형식적인 독려만 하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 이렇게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 만약에 현실적으로 전국 십팔 개 시도에 이거 기관 설치가 어렵다면은 법을 개정해서라도 권역별로 운영한다거나 아니면 기존 센터 기능을 확대 강화하는 방식으로 대안을 마련한다든가 아니면 정부 입법이나 아니면 다른 대안을 추진하는 것이 필요한데 이 위탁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거든요. 그런데 혹시 이거 대책이 있습니까?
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그 지자체 설치하는 여러 어려움 때문에 추진 설치를 못했지만 저희가 그래도 그 소극적인 대응만을 한 것은 아닙니다. 그 사이에 시도 그 중앙지방정책협의회라든가 여러 가지 수요조사 적극적으로 하고 그다음에 관심을 조금 보였던 경기도가 좀 있거든요. 그런 부분을 컨설팅까지 해주겠다라는 식으로 저희가 좀 여러 가지 접촉을 했는데 말씀하신 대로 그 설치는 요원에서 좀 그 어려웠다는 부분 말씀드리고요. 그래서 대안은 지금 일단 중앙권익보호기관이 그 한국여성인권진흥원에서 담당을 하고 계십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서 혹시 피해 상담이나 사례 판정 지원에서 문제가 있다 그러면 저희가 적극 그 사각지대 부분은 저희가 그 커버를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그 대안 부분에서는 뭐 법을 개정한다라든가 뭐 여러 가지 다른 방안이 있다 그러면 저희가 뭐 적극적으로 그 부분은 해결을 좀 하려고, 하려고 하는 그런 입장입니다.
네.
그리고 그 저희가 그 중앙기관에서의 그 관련 운영 매뉴얼이나 이런 것들도 컨설팅을 적극적으로 좀 해줄 의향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
예, 네, 네, 네.
주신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, 대책 적극적으로 마련하셔야 되고요. 아니면 다른 입법 대안을 준비하셔야 된다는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피해자 보호를 위한 정책인데요. 이게 확인서 발급 절차에 문제가 좀 있는지 한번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왜냐하면 실제로 최근 오 년간 평균 건수가 약 육백칠십 건입니다. 해마다 늘어납니다. 십구 년도에 오백팔십이 건이었는데 이십삼 년도에는 팔백이십오 건입니다. 이런데도 불구하고 실제 피해자 확인서를 발급받은 사람은 서른한 명에 불과합니다. 이게 보니까 확인서 발급받으면요, 여러 가지 그 제도적인 혜택들이 있습니다. 취약 취업 지원도 다 가능하고요. 법률 상담, 소송 대리, 의료비 생계, 귀국 지원 이런 것들 받을 수 있는데요. 이게 이렇게 까다로운 이유가 뭔지를 보니까 이게 법에 인신매매 등 사례판정위원회를 구성하도록 되어 있는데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제대로 이 정당한 피해 발급이
예, 지적하신 대로 작년보다 올해는 벌써 사 회 개최해서 조금 시-, 늘어나긴 했지만 그런 부분이 걸림돌이 된다면 저희가 적극 검토하겠습니다.
네, 예.